구독자 한 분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질문인 즉슨 자, 지금처럼 워크시트에서 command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폼이 실행이 돼서 자, 폼이 실행이 돼서 폼에서 자, 우리 회사의 자, 여러 가지 부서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하고 그 부서를 선택을 하게 되면 그 부서에 자, 소속되어 있는 임직원들의 이름이 자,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되는 자, 폼, 저기 폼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요, 요 상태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여기 데이터가 뿌려지는 게 보여지시죠? 자, 이러한 형태로 자, 폼을 만드는 것을 강의를 한번 해달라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요 질문, 자, 어떻게 해요? 자, 요 폼에다가 여러 가지 군더더기 붙이지 않고요. 질문 주신 내용만 딱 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자, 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만드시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가능한 한 자, 브이비에이로 자, 코드를 짧게 좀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자, 방법을 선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한 방법은 어떠한 방법이 있냐면 어, 모든 것들을 VBA 창에서 자, 뭐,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다 코딩하는 것이 아니라 엑셀 워크시트에서 자, 필요한 전처리 작업들을 하고 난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코딩을 하는 형태로 가시게 되시면 코드가 훨씬 더 짧고 쉽게 자, 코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이 자, 지금처럼 자, 부, 해당 회사의 부서를 선택을 하고 그 부서에 해당되는 자, 이름이 자동으로 이렇게 나타나게끔 하려면 어떻게 해요? 분명히 그 질문 주신 분도 현업에서 자, 지금처럼 어떻게 해요? 해당 회사의 부서와 그 부서에 소속된 임직원들의 이름이 입력되어 있는 이러한 비슷한 종류의 파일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 자, 이 파일을 가지고요. 어떻게? 어, 자, 함수를 사용을 해서 자, 이름 정의, 그 다음에 콤보 상자를 만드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기능을 통해서 자, 엑셀 워크시트에서 전처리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을 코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완성된 파일은 닫고요. 자, 샘플 파일에서 자, 시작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는 자, 결과 파일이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자, 부서와 이름이 입력이 되어 있을 거고요. 자, 부서와 이름이 입력되어 있는 자, 이러한 조건이라는 시트가 있고요. 자, 요 부서가 여러 가지들이 중복되어서 입력이 되어 있는데 그 부서 중에서 어떻게 어, 중복을 제거하고 고유한 부서의 이름이 A 필드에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시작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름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리본 메뉴 수식 이름 관리자. 자, 이름 관리자에 들어가셔갖고요. 자, 이름을 한번, 자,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죠. 자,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누르셔서, 자, 새로 만들기에서 이름. 자, 이름은 자, 고유 부서라고 하죠. 자, 지, 저, 저는 지금 이름을 한글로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자, 만약에 현업에서 외국인들과 같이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한 한 영문으로 입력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은 고유 부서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 고유 부서는 어디요? 자, 여기 에이 투 셀에서부터 에이 오 셀까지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올 건데, 지금은 에이 오 셀까지 밖에는 없습니다만 실무에서 어떻게 해요? 데이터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죠? 데이터가 더 어떻게 자동으로 자, 입력되는 것만큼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려면 무슨 함수를 사용을 하셔야 되냐면 offset 함수를 사용을 하셔야 되겠죠. 자, offset 함수랑 관련해서는 이전 영상을 조금 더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offset 함수는 인수가 모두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준 셀에서부터 어, 행 열만큼 움직여서 행 열만큼 가지고 오라라고 하는 거였죠. 그렇죠? 기준 셀에서부터 행과 열만큼 움직여서 행과 열만큼 가지고 오는 동적 범위를 참조하는 함수 offset 함수를 사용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수가 다섯 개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일단 기준 셀. 자, 기준 셀은 무엇을 선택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자, 우린 통일되게 자, 필드명부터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 셀 에이 원 셀에서부터 어디 아래쪽으로 일 행 움직여서 그 다음에 자, 행 열만큼 움직이셔야 되겠죠. 자, 열은 움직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영, 행 열만큼 움직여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또 행 열만큼 가지고 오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몇 행을 가지고 올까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 D팀까지니까 자, 사 행을 가지고 온다라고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하드 코딩을 하시면 안 되시고요. 데이터가 있는 것만큼 자, 알아서 엑셀이 갖고 오게끔 하셔야 되니까 여기다가 함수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함수? 자, COUNTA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숫자와 문자를 모두 다 세워준 함수. 자, COUNTA를 해서 어디에 A열, A열의 머리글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열에서 자, 숫자, 문자가 있는 것을 다 세겠죠? 다, 다 세는데 그 중에서 누구는 빼야 되겠습니까? 자, 어디서 여기 에이 원 셀에 있는 제목 필드는 떼, 저기 빼야 되니까 어떻게 전부 다 세서 일을 마이너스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몇 행, 자, 요만큼을 가지고 와. 그리고 몇 열 갖고 와, 일 열 갖고 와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고, 자, 닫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서 가지고 온 값을 어디다가 이투 셀에다가 콤보 상자 형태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투 셀 선택을 하시고 데이터, 데이터 유효성 검사, 데이터 유효성 검사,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가셔서 제한 대상을 무조건 목록으로 잡으셔야 되겠죠. 자, 목록으로 잡으셔야지만 콤보 상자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목록에다가 가지고 올 거야 이퀄 뭘 가지고 올 거니? 아까 이름 정의했던 게 아까 뭐였었죠? 고유 부서라고 이름을 정의했었죠. 그쵸? 그 이름 정의한 부분을 그대로 가지고 올 거야. 확인 버튼 눌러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내림 버튼이 생겼고요. A팀에서부터 D팀. 만약에 데이터가 여기 더 들어왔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E팀이라고 해서 데이터가 더 들어왔습니다. 자, E팀을 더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E팀까지 갖고 오는 거 보여지시죠? 만약에 데이터가 더 지워졌어. 자, 지워보겠습니다. 지워지시면 어떻게 해요? A팀에서부터 C팀까지. 그쵸? 이렇게 갖고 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C팀에 해당을, 자, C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C팀에 해당되는 이름, 홍승진하고 우재구까지만 데이터가 여기에 가지고 오게끔. 만약에 여기서 어디에요? 자, 이투 셀에서 A팀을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자, A팀에 해당되는 이상국에서부터 강석철의 데이터만 어디 에프투 셀에 콤보 상자 형태로 가지고 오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하시려면 제일 먼저 어떻게 해요? 이름 정의를 먼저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까랑 같습니다. 수식, 그 다음에 어디? 이름 관리자. 자, 이름 관리자에서 새로 만들기. 자, 이름은 자, 그냥 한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외국인과 같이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면 영문으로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이름이라고 하죠. 자, 이름, 참조 대상. 자, 알아서 동적 범위 가지고 오는 함수, 무슨 함수? 옵셋 함수. 옵셋 함수 어떻게 해요? 인수가 기준 셀에서부터 행열만큼 움직여서 행열만큼 가지고 와라 라는 동적 범위를 참조하는 옵셋 함수. 자, 옵셋 함수에서 자, 요 다섯 개 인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옵셋 기준셀. 자, 기준셀도 자, 비원 셀로 할게요. 기준셀에서부터 어떻게 해요? 몇 행, 자, 몇 행 이동할지를 찾아야 돼요. 자, 몇 행 이동할지는 우리가 뭐에 따라서 달라지냐면 어디 이투 셀에서 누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만약에 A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기준셀에서부터 어디요? 기준셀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일 행이 내려가야 될 거고요. 만약에 여기 이투 셀에서 어떻게 해요? 만약에 여기 이투 셀에서 만약에 여기 자, 이투 셀에서 자, 이투 셀에서 B팀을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기준 셀에서부터 몇 행을 내려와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행, 다섯 행을 내려와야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알아서 자, 그 부분을 자, 다시 한번요. 수식 이름 관리자. 자, 이름 관리자에서 새로 만들기. 아까 이름을 이름이라고 했었죠. 그쵸? 자, 이름.
무슨 함수? offset 함수. 자, 기준 셀 비원 셀에서부터 기준 셀에서부터 자, 행만큼 이동을 해야 된다. 근데 요 행은 누구? 자, 이투 셀에 있는 값을 이투 셀의 어떠한 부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자, 이 부분에다가 어떻게 해요? 찾아야 되겠습니다. 자, 찾는 함수들 중에서 매치 함수를 써보겠습니다. 자, 매치 함수는 인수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자, 인수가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 찾을 값, 찾을 범위, 정확하게 찾아라 영 해서 인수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찾을 값 누구를 찾을 거니? 자, 이투 셀의 값을 찾을 거야. 자, 이투 셀의 값을 찾을 거야. 어디서 찾을 건데? 자, 비투 셀에서부터 자, 비십육까지 데이터가 있는 비십육까지인데 현 실무에서는 어떻습니까? 데이터가 더 많아질 가능성이 있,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넉넉하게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넉넉하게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거고요. 찾을 값, 찾을 범위 영 정확하게 찾아라. 컴마. 자, 이렇게 하시게 되시면 기준 셀에서부터 몇 행 이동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몇 열 이동을 하셔야 되겠죠. 자, 몇 열 이동하는 것은 아까 기준 셀에서부터 기준 셀에서부터 자, 이름을 가지고 올 거니까 오른쪽으로 일 열을 이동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일 열을 이동을 해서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해요? 몇 행, 몇 열만큼 가지고 와. 자, 그러면은 몇 행을 가지고 올지는 우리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그쵸? 만약에 B팀이라고 하면, 자, B팀이라고 하면 자, 세 개를 가지고 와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가 A팀이라고 하면 하나, 둘, 셋, 넷. 자, 네 개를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다. 알아서 엑셀이 알아서 자, 판단해서 가지고 오게끔 해야 되겠습니다. 조건에 맞게끔 세어줘야 되겠습니다. 자, 조건에 맞게끔 세는 함수, 무슨 함수? count if 함수를 쓰시면 되겠죠. count if 함수는 인수가 조건 범위, 컴마 조건 두 개의 인수로 이루어져 있죠. 그쵸? 자, 조건의 범위는 어디? 자, 비투 셀에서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자, 지금은 비십육까지입니다만 데이터가 더 많아질 가능성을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넉넉하게 잡으셔야 되겠죠. 자, 조건 범위, 컴마 조건, 누구의 조건에 따라서 요거 이투 셀의 조건에 따라서 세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몇 행, 그 다음에 몇 열 가지고 올 거야? 일 열 가지고 올 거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함수의 자, 함수를 이해하는 전제 조건이 먼저 필요한 부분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시고 자, 닫기 버튼 누르신 다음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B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자, B팀 선택을 하고 아직 그걸 안 했네요. 그쵸? 유효성 검사 안 했죠? 데이터, 데이터 유효성 검사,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리고 제한 대상을 반드시 어떻게 해요? 자, 목록으로 선택을 하시고 자, 원본에다가 가지고 올 거야. 이퀄 뭘 가지고 올 건데 아까 이름 정의에서 사용한 부분 그 이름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이름 확인 버튼 하시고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B팀을 선택을 했죠? B팀에 해당되는 김명섭부터 최영찬, 김명섭부터 최영찬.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 뭘 선택을 해볼까요? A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A팀에 해당되는 자, 누구요?
이상국에서부터 강석철, 이상국에서부터 강석철 맞습니다. 그쵸? 자, 요렇게 해서 자, 엑셀 워크시트에서 이렇게 전처리 작업을 하셨으면 자, 이것을 활용을 해서 VBA 창에서 자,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에프 십일. 자, Alt 에프 십일 창에 들어가셔갖고요. 자, 어떻게? 자, 폼을 만드셔야 되겠죠. 자, 선택을 하시고 우클, 자, 삽입, 자, 사용자 정의 폼 누르셔갖고요. 자, 폼을 만드셔서 자, 폼을 해서 조금 디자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폼의 사이즈를 조금만 더 늘릴 거고요. 자, 폼의 이름을 자, 속성창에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의 이름을 뭘로 할까요? 에프알엠, 자, 뭐 선택하기라는 이름을 줬고요. 자, 그 다음에 캡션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값이 유저폼 일인데 자, 여기다가 부서 이름 선택하기라고 이름 입력하면 자, 여기 이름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다가 자, 다른 거 필요 없이 깔끔하게 자, 필요한 콤보 상자 두 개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콤보 상자 하나 만드셔서 자, 드래그. 자, 요 콤보 상자에 여러 가지 속성 값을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콤보 상자 선택하시고 자, 속성 창에 들어가셔서 이름 바꿔 보도록 하죠. 자, 콤보니까 자, 씨엠비 콤보 부서라고 할 거고요. 자, 콤보 부서. 자, 됐고요. 자, 요것을 그대로 자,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아이고. 컨트롤 드래그를 해갖고요. 하나 더 복사를 하고 난 다음에 자, 요 콤보 상자의 이름은 자, C, 씨엠비, 자, 이름이라고 하죠. 자, 씨엠비 이름이라고 해서 자, 요렇게 만들어졌으면 자, 요것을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시면 자, 어떻게 해요? 자, 지금은 요 콤보 상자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하지만 자, 여기 첫 번째 콤보 상자에는 누구를 가지고 올 겁니까? 자, 아까 여기 이투 셀에 든 저기 집어넣었던 자, 요 이투 셀에 집어넣었던 요 고유 부서의 값을 있죠. 고유 부서의 값이 여기에 들어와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떤 거요? 자, 아까 우리 이름 상적이 이름 정의에서 이름 정의했던 부분들이 여기에 들어와야 될 겁니다. 여기 들어오는 것들은 어떻게 해요? 자, 여기 어디였었습니까? 아까 여기서 가지고 왔었죠. 자, 수식, 자, 이름 관리자에서 고유부서 이름 요것을 가지고 오면 되도록 갑자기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Alt 에프 십일 키. 자, 그 다음에 폼 여기 빈 곳을 자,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어떻게 해요? Private Sub Procedure가 보이시죠? 자, 서브 procedure가 보이시는데 요거는 자, 이벤트가 뭐였습니까? 자, 폼을 클릭을 했을 때 어떠한 명령이 실행이 될 거니? 라는 이벤트인데 우리는 폼이 클릭을 됐을 때가 아니고 폼이 어떻게 실행되자마자 라고 하는 자, 이벤트로 바꾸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폼이 자, 처음에 실행될 때 initialize라는 이벤트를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선택을 하시고 자, 불필요한 procedure는 삭제하시고 자, 폼이 어떻게 실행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어디였었습니까? 자, 수식 이름 관리자에서 고유 부서로 지정했던 이름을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그 부분을 어떻게 자, for next 문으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for each 자, 외우고 계시죠? 자, 개체 변수 in 전체 범위. 자, for next 문은 반드시 뭘로 끝나죠? next로 끝나고요. 자, 전체 범위는 어디요? 자, 아까 우리 이름 정의했던 부분. 자, 이름 정의했던 부분들을 자, 이름 정의한 부분들을 어떻게 가지고 올 수 있냐면 자, 이름 정의했던 부분은 range 개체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range 개체 큰 따옴표 하시고 아까 이름 정의했던 부분들의 이름이 고유 부서였죠. 그렇죠? 고유 부서의 값을 값의 이름에 셀 하나하나를 자, 임의의 변수 C로 잡겠습니다. 셀 하나하나를 가지고 오겠다. 자, 셀이라고 하는 C라고 하는 임의의 변수가 나왔으니까 선언하셔야 되겠죠. dim C as range 타입으로 선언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고유 부서에다가 현재 이 폼 me라고 표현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렇죠? 자, 현재 이 폼에서 자, CMB 부서에다가 뭘 하겠다? 자, 아이템을 자, 추가하겠다. add item. 자, 자, 추가를 할 건데 무엇을 추가할 거니? 한 칸 띄우시고 자, 현재 C 값에 들어온 값을 자, 추가를 할 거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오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자, 콤보 상자에 A팀, B팀, C팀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처음에 실행이 됐을 때 어떻게 해요? 자, A팀이 선택된 상태에서 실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그 부분을 자, 조금 더 추가를 한다라고 하면 for next 반복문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자, me 콤보 부서에 자, 어떻게 자, 첫 번째 A팀이 선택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은 list index라는 속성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list index 속성이니까 equal 속성 값은 equal 쓰셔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자, 첫 번째 인덱스 번호니까 인덱스 번호니까 어디다가 여기다가 숫자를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첫 번째니까 보통 우리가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list index 속성은요. 어떻게 자, 첫 번째 선택된 값은 반드시 뭐부터 시작된다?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기억을 해 두셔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프오로 실행을 하게 되시면 어떻게 해요? A팀이 선택된 상태에서 자, 실행되는 거 보여지시죠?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자, 어디요? 자, 지금 여기 이름이라고 하는 콤보 상자에는 전혀 아무것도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자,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어떻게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코딩 하시는 것보다 엑셀 워크시트에서 전처리했던 작업을 그대로 활용을 하시면 코드가 훨씬 더 쉬워질 겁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현재 이 조건이라고 하는 시트에 있는 이 부분은 자, 내부적으로만 실행이 되게끔 할 거고 바깥에선 보여지지 않게 할 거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어떻게 해요? 콤보 상자에서 선택한 요 A팀을, 자, 콤보 상태에서 선, 콤보 상자에서 유저가 선택한 부서가 어디 선택을 하게 되면 자, 어디 에프 투 셀에 반영이 되고 반영된 값에 해당되는 이름을 여기다가 불러오도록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 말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만, 자, 어디요? 요 콤보 상자의 값을 유저가 선택을 했을 때 요 값이 반영이 자, 바뀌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콤보 상자 더블 클릭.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자, 체인지라는 이벤트가 자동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것의 의미는 뭡니까? 유저가 콤보 상자 부서의 값을 어떻게 바꿨을 때, 자, 우리한테 지금 필요로 한, 자, 필요로 한 이벤트입니다. 자, 바꿨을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바꿨을 때, 자, 바꿨을 때 어떻게, 자, 입력이란, 자, 바꿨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투 셀에, 이투 셀의 값이 반영이 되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요? 자, 조건이라고 하는 시트가 현재 씨투로 잡히죠. 그쵸? 따라서 자, 여기다가 화면을 좀 낮출까요? 자, 시트, 자, 투에, 시트 투에, 아, 레인지 어디다가요? 여기 이투 셀이죠. 그쵸? 자, 레인지 이투 셀에다가 집어넣을 거야. 뭐를 집어넣을 건데, 자, 현재 이 폼에 자, 씨엠디 부서의 값을 반영을 할 거야. 그쵸? 반영을 하게 되면, 자, 반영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에프포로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반영을 하게 되면, 자, 보세요. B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자, B팀이 반영되는 거 보이시죠? 자, C팀을 선택하게 되면 C팀이 반영되는 거 보이시죠? 그쵸? 자, 이렇게 선택이 되면 어디에, 자, 두 번째 콤보 박스에 만약에 아까 A팀을 선택을 했다면 A팀에 해당되는 임직원들의 이름들이 남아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쵸? 남아있는 것들을 어떻게 먼저 지우는 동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선택을 하고 하면 값이 반영이 되고 어디 미정 콤보 이름에 기존에 있던 값들은 깨끗하게 지우는 동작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지우는 동작이 들어가고, 자, 여기다가 아까 수식 이름 관리자에서 이름 지정했던 이 부분을 그대로 불러오두는 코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부분은 요거 그대로 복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요거 그대로 복사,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셔갖고요. 자, 고유 부서가 아니고 아까 우리 뭘로 정의했었으니까 이름으로 정의를 했었죠. 이름에 있는 부분들을 자, 하나씩 갖고 와라. 어디다가 자, 콤보 이름 상자에다가 그 다음에 C라는 개체 변수가 나왔으니까 또 여기서도 선언하셔야 되겠죠. Dimension C as range 타입으로 받으시면 될 거고요. 자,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한번 해보죠. 자, 실행을 해서 보면 자, B팀을 선택을 하게 되면 B팀에 해당되는 자, 김명자, B팀에 해당되는 김명섭, 최영찬, B팀에 해당되는 김명섭, 최영찬 맞네요. 하나 더 확인 한번 해볼게요. 해볼게요. 자, C팀이면 자, 홍승진에서부터 우재구, C팀이면 홍승진에서부터 우재구. 그쵸? 자, 이렇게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이제 선택을 하면 어떻게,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어디에 선택된 값들이 입력이라고 하는 시트에 A열과 B열에 차곡차곡 뿌려지는 것을 마지막 마무리를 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어, command 버튼을 하나 더 만들도록 하죠. 자, 명령 단추로 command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자, command 버튼에 자, 속성 값을 두 개 바꿔보도록 하죠. 씨엠디 command 버튼의 이름, 자, command 버튼의 캡션의 값은 캡션의 값은 입력이라고 하죠. 자, 입력이라고 하고, 자, 입력 버튼, 자, 이 command 버튼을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자, 입력 버튼을 입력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어떻게 할 건데, 자, 어떻게 할 건데, 어, 입력이라고 하는 시트에, 자, 입력이라고 하는 시트에, 자, 입력이라고 하는 시트에, 입력이라고 하는 시트에 A열과 B열의 값들이 차곡차곡 쌓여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죠. 자, 시트 일로 잡히죠. 시트 일에 cells, rows, count 어디 열에 A열에 지금 A열에 데이터가 있는 마지막 셀, 엑셀 up에서부터 그 아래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여야 되니까 offset 어떻게 아래쪽으로 일 행 내려오겠다. 요 코드 이제 여러분들 입에서 이젠 줄줄줄줄 나와야 됩니다. 날이면 날마다 쓰여지는 코드니까. 그리고 요 부분은 간단하게 줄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요렇게 자, 코드를 간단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무엇을 집어넣을 건데 현재 이 폼에 씨엠디 이름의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그대로 복사할게요. 요 코드 그대로 복사를 하셔서 자, cells, 자, B열에다가는 자, B열에다가는 콤보 부서의 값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에프오로 실행을 해서 확인 한번 해보죠. 자, 예를 들어서 B팀의 양준석 입력 맞죠? 자, 그 다음에 C팀의 자, 홍승진 입력 맞습니다. 자, 요렇게 하셔갖고요. 자, 구독자분께서 질문 주신 내용에다가 군더더기 붙이지 않고, 자, 엑셀에서 전처리 작업을 한 거를 가지고 브이비, 자, 브이비에이로 짧게 코딩을 해보는 것을 연습해 봤습니다. 제가 아래쪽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요 정답 파일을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셔갖고요. 충분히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